홈트레이닝 9탄!
구다!
얘들아, 너무 보고 싶다!
나도 너무 보고 싶어.
사모님도 너무 보고 싶다 얘들아. 잘 지내죠? 오늘도 즐겁게 운동하자. 알았죠? 오늘 몸풀기는 뭐죠?
짝 스트레칭입니다.
오늘은 짝체조로 몸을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체조하러 출발!
출발!
자, 첫 번째 동작입니다. 이렇게 반대 등을 마주대고 앞굽이를 해줘요. 앞굽이를 해주고 짝이랑 손을 마주잡고 상체 전면부를 쭉 늘려서 스트레칭 해주는 거예요. 자, 앞굽이 자세 만들고, 자, 가슴 펴고 상체가 곧게 설 수 있도록, 자, 서로 자기 방향으로 이렇게 쭉 당겨주면 됩니다. 자, 10초 시작! 하나, 둘, 셋. 한 사람만 너무 당기면 안 되고, 넷, 다섯, 여섯, 시원합니까?
네.
네. 일곱, 좀 느낌이 없으면은 조금 더 당겨도 됩니다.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짝이랑 할 때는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상대방과 같이 하기 때문에 상대방을 잘 배려해가면서 너무 세게 아프게 하면 안 되고요. 상대방과 호흡을 맞춰서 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두 번째. 인 사람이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위로 올라갈 거예요. 상대방 등 뒤로 올라갑니다. 엉덩이 살짝 들고 상체 쫙 펴고 몸 쫙 펴서 올라갑니다. 아래에 있는 사람은 자, 햄스트링 스트레칭 해주고, 위에 있는 사람은 상체 쫙 펴서 몸 일자 만들어서 그냥 편안하게 누우면 됩니다. 쭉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천천히 내려오고, 자, 너무 아프면은 조금 살살 눌러주면 됩니다. 자, 교대해서 준비. 자, 이제 반대 사람이 올라가서 쭉 눌러줍니다. 자, 시작. 손 앞으로 쭉 펴고, 하나, 둘, 편하죠? 셋, 넷, 다섯, 여섯, 발가락 당기고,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잘했습니까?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자, 똑같이 이번에는 아버지 다리로, 아빠 다리로 앉습니다. 아빠 다리로 앉고 손은 앉아있는 사람 손은 양쪽으로 벌려주세요. 양쪽으로 벌려서, 자, 우리 도와주는 사람은 무릎을 상대방 여기 등에 딱 대주세요. 그리고 앉아있는 사람은 등이 이렇게 굽거나 뒤로 눕거나 하면 안 되고, 자, 일직선으로 수직이 되게, 바닥과 수직이 되게 곧게 펴줍니다. 고개도 앞으로 빼면 안 되고요. 고개 뒤로. 그래서 무릎으로 고정을 시켜주고, 도와주는 사람 무릎 고정시켜주고 팔만 양쪽으로 쭉 뒤로 당겨줍니다. 너무 세게 당기면 안 되고 천천히 늘려줘야 돼요. 준비! 10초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좀 느낌이 없으면 더 당겨달라고 하면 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사람 바꿔서, 자, 손 양쪽으로 벌리고, 자, 무릎 먼저 대주고요. 아직 당기면 안 돼. 자, 상체 곧게 펴고, 자, 힘 뺍니다. 앉아있는 사람은. 준비, 시작. 하나, 둘, 시원합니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이제 교대해서 똑같이 앉으세요. 교대해서. 자, 이번엔 손을 깍지 끼고 뒤로 쭉 뻗어보세요. 똑같이 무릎으로 등에 대주고요. 똑같이 이제 팔을 뒤로 당겨줍니다. 자, 깍지 낀 손이 이렇게 구부러지지 말고 쫙 펴서 그 상태에서 뒤로 조금씩 당겨줍니다. 너무 세게 하면 다칠 수 있어요. 살살 조금씩 내려가세요. 시작! 하나, 둘, 더 당겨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잘 보이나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교대해서 반대사람 해보겠습니다. 깍지 쭉 끼고 뒤에 딱 붙이고, 아프면 조금만 내려가면 돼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등이 굽은 사람은 이걸로 쫙 펴줘야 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좀 시원합니까? <laughs> 시원합니까? <laughs> 자, 다음 동작 뭐죠?
다음 동작 나비 동작입니다.
자, 발바닥 붙이고 앉아보세요. 나비 모양 알죠? 발바닥 털어주기. 한 사람은, 아니, 한 사람은 다리 앞으로 뻗어서. 여기다 대주고. 자, 손 잡아서. 자, 나비 모양 한 사람이 앞으로 숙여줄 거예요. 자, 여기 다리 핀 사람은 자기 목 쪽으로 당겨주면 됩니다. 천천히. 할 수 있는 데까지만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준비! 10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교대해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사람이 더 도와줘도 됩니다. 이렇게 무릎이 안 들리게 눌러줘도 됩니다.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다음 뭐죠? 열! 바로. 자, 이제 다리 양옆으로 벌려서 다리 찢기 해보겠습니다. 다리 찢기. 앞으로 손 뻗으세요. 쭉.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바꿔서 앞에서. 예. 자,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아니요. 아홉, 끝까지 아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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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Please, no! No!
잘했어요. 왜요? 무슨 일 있었어? 도와줘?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다리를, 한 다리를 위로 들어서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려줍니다. 자, 뒤로. 자, 한쪽 발부터. 올리는 발 말고 밑에 있는 발은 바닥에 붙어 있어야 돼요. 바닥에 이렇게 같이 들리면 안 되고, 최대한 붙이고, 한쪽 발만 쭉 핀 상태로 천천히 올라가 줍니다. 세게 한다고 좋은 게 아니고 많이 가서 좋은 게 아니고 발을 핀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갑니다. 올라갑니다. 쭉. 자, 엉덩이 그대로 붙이고 허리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곧게 올라갑니다. 버티기 1, 10초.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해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바깥쪽으로 돌려서 반원을 그릴 거야. 반원을 그리면서 다섯 바퀴 합니다. 이렇게 반원을 돌려줄 거예요. 시작. 하나, 이것도 마찬가지. 반대쪽 골반이 들리지 않게. 둘, 셋, 넷, 자, 다섯. 잘했습니다. 자, 이제 방향 바꿔서 이제 반대발 보여드리겠습니다. 반대발 준비. 똑같은 사람이에요. 반대발 발 바꿔서 준비. 발 바꿔서 밑에 있는 발 붙여주고 다리 올려줍니다. 무릎 펴고 시작. 천천히. 하나, 둘, 아프지 않을 정도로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똑같이 바깥쪽으로 돌려서 내려주기야. 다섯 번 시작. 하나, 둘. 자, 반대쪽 골반이 들리면 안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바퀴인데. <laughs> 잘했습니다. 자, 이제 교대.
교대.
자, 반대 사람 이제 누우세요. 자, 한 발 누웠습니까? 자, 천천히 올려줘야 돼요. 밑에 있는 발은 들리면 안 되고 한 발만 준비. 천천히 무릎 펴고, 무릎 펴고. 시작. 하나, 둘, 셋, 무릎. 넷, 다섯, 여섯, 괜찮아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바깥쪽으로 돌려서 다섯 바퀴 돌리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바닥에 몸 최대한 붙이고, 셋, 넷, 다섯. 잘했습니다. 이제 반대발 방향 바꿔주세요. 자, 방향 바꿔서 이제 반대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천천히 올리고. 괜찮아요? 자, 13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바깥쪽으로 돌려서 다섯 바퀴 돌립니다. 시작.
하나, 천천히. 둘, 셋, 넷, 다섯. 바로. 자, 일어서서. 자, 몸이 좀 풀렸습니까, 여러분?
네.
몸 풀렸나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사번님 준비됐나요?
예. 발품새 준비. 뒷굽이 하나. 자, 앞굽이 둘. 자, 이쪽으로 돌아가면서 뒷굽이 하나. 자, 왼발 나가면서 앞굽이 둘. 자, 왼발 앞으로 가면서 앞굽이 하나. 다음 앞차고 앞굽이 둘. 자, 다음 옆차기 두 번 하고 뒷굽이 시작. 자, 뒷발 뒤로 삥 돌아서 뒷굽이 하나. 자, 앞차고 찬발 다시 돌아오면서 뒷굽이 시작. 자, 뒤로 그대로 돌아서 뒷굽이 둘. 자, 앞차고 찬발 뒷굽이 다시 돌아와서 시작. 자, 왼발 뒤로 가면서 앞굽이 하나. 자, 다음 앞차기. 앞차기 하고 앞굽이 둘. 자, 왼발 뒷발 왼쪽으로 가면서 앞서기 하나. 자, 뒷발 삥 돌아서 그대로 앞서기 둘. 자, 왼발 뒷발 뒤로 가면서 앞굽이 하나. 자, 한 발 나가면서 앞굽이 둘.
기아!
하나! 바로! 자, 왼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삥 돌아서 준비 자세 바로.
자, 그러면은 앞부분 사범님이랑 같이 연습해 보겠습니다. 차렷! 준비! 태극 4장 앞부분 시작! 양손 날 맞고 편손끝 찌르고 돌아서 양손 날 맞고 편손끝 찌르고. 자, 앞으로 가면서 제비품목 치고 앞 차고 몸통 지르기. 자, 옆차기 두 번 차고 양손 날 맞기입니다. 자, 양손 날 맞기는 뒷굽이로. 여기까지 바로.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차렷! 준비! 태극 4장 앞부분 시작! 양손 날 맞고 편손끝 찌르고 돌아서 양손 날 맞고 편손끝 찌르고. 자, 앞으로 가면서 제비품목 치고 앞 차고 몸통 지르기. 자, 옆차기 두 번 차고 양손 날 맞기입니다. 자, 양손 날 맞기는 뒷굽이로. 여기까지 바로. 이제 중간 부분 해보겠습니다. 아까 첫 번째 끝부분 끝동작 양손 날 맞기에서 준비하고, 자, 뒤에 있는 발 들어서 왼쪽으로 돌아서 바깥 맞기입니다. 중간 부분 시작! 바깥 맞고 앞 차고 발 뒤로 빼서 몸통 맞기. 반대쪽도 바깥 맞고 앞 차고 발 뒤로 빼서 몸통 맞기. 저 뒤로 가면서 제비품목치기. 앞 차고 등주먹 앞치기입니다. 여기까지 바로. 중간 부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뒤에 있는 발 들어서 왼쪽으로 돌아서 바깥 맞기입니다. 중간 부분 시작! 바깥 맞고 앞 차고 발 뒤로 빼서 몸통 맞기. 반대쪽도 바깥 맞고 앞 차고 발 뒤로 빼서 몸통 맞기. 저 뒤로 가면서 제비품목치기. 앞 차고 등주먹 앞치기입니다. 여기까지 바로.
자, 이제 마지막 부분. 아까 등주먹 앞치기에서 끝났죠. 앞굽이 등주먹 앞치기. 자, 왼발 왼쪽으로 가면서 몸통 맞고 주먹부터 끝까지 시작. 몸통 맞고 주먹. 반대쪽 몸통 맞고 주먹. 자, 앞굽이 몸통 맞고 두 번 지르기. 한 번 더 몸통 맞고 두 번 지르기. 기합! 바로. 자, 끝부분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왼발 왼쪽으로 가면서 몸통 맞고 주먹부터 끝까지 시작. 몸통 맞고 주먹. 반대쪽 몸통 맞고 주먹. 자, 앞굽이 몸통 맞고 두 번 지르기. 한 번 더 몸통 맞고 두 번 지르기. 기합! 바로.
레벨 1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앞에 뒤에 3스텝 뒤도약, 앞에 뒤에 3스텝 뒤도약. 알겠죠? 자, 준비. 하나, 둘, 시작. 잘했습니다. 자, 이번엔 좌우 번갈아. 뒤도약 한 번, 3스텝. 뒤도약 한 번, 3스텝 한 번. 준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셋, 넷. 잘했습니다. 자, 이번에 양팔 벌리고 두 번 뜁니다. 하나, 둘, 무릎 터치. 하나, 둘, 무릎 터치. 오케이. 준비. 하나, 둘, 시작. 무릎 터치. 빠른 박자입니다. 잘했어요. 이번에는 번갈아 3스텝. 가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 같이! 하나, 둘, 시작! 잘했습니다. 마지막 박자입니다. 잘했습니다. 여러분, 잘 따라했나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사부님이 먼저 16박자를 할 테니까 너희들이 그 다음 이어서 16박자를 똑같은 동작을 따라하면 되겠습니다. 다 같이 준비!
한국 파워점프 리듬 트레이닝 레벨 4를 시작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